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Coming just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t.
사실 유디티에서 유디유가 나간 거지.
예, 예.
근데 유디유는 개수가 사실 없어요.
예.
유디유는 원체 유니트거든.
예.
유니트는 이게 팀보다 몇 배 크다는 거예요. 근데 예, 많아야지.
팀보다 더 많아야 되고. 예.
몇 개 팀 합해서 삼 개 팀 합해서 이게 유디유가 되는데, 예, 우리가 교육밖에 그렇게 받았거든. 근데 유디유가 그렇게 되, 되지 않거든요.
예.
몇 배, 몇 배면 안 됩니다.
예.
몇 천 배도 안 되고 몇십 명도 안 돼요.
예. 진해에서 UDT 교육을 시키고 동해 서해 해가지고 세 개가 나오니까 그게 합하면 UDT 팀이 세 개 팀이 있으니까 유디유가 된다.
예. 그, 그, 제가 나오니까 유가 되는, 그럼, 그 팀이 세 개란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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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이네요.
그렇게. 제일 팀, 제이 팀, 제삼 팀 이렇게 세 개 팀 앞에서 유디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 유디로 만든 거예요. 그게. 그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 기획할 때는 동서에 만드는 걸로 기획을 했더라고 하네요.
그렇지. 예. 온도로 되면서 유니트가 나오고.
예, 예.
그게 딴 거 아니라고. 자기들 물어, UDT, UDU 아이들한테, 야, 유디가 무슨, 그래서 영어는 뭐예요? 물으면 몰라요. 온도, 이게 원체 수중 폭발 부대란 말이에요. 그 온도를 대면서 팀이거든. 근데 그걸 물어보면 뭐 지들 그 대답할 수 있어요? 없어.
예.
근데 유디유는 온도를 대면서 유니트야.
예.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UDT 요원들이 인원이 많아지면 유디유가 되는 건데 지금 잘 모르는 사람들은 유디유는 유디티하고 전혀 다른 사람인 줄 알고 예, 그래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유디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응. 아니야. 이거, 예. 그, 그 지금 유디티에서 교육시키는 거, 유디에서 교육시키는 거, 무슨 교육시키냐, 이거.
예. UDT 비시스 과정.
유디티 교육시키지.
예, 예, 예.
지들이 교육시키 딴 게 있나 없지.
그때 선배들이 다 올라가서 칠십일 년도에 다 교육시키고.
그럼, 예, 다 올라와서 교육시킨 거예요, 그거. 앞에, 이 앞에 섬에서 시키기로 했어.
예, 예.
이 앞에.
예. 처음에 일기생 때 백아도에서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유디티에서 제가 보니까 한, 한 백삼십 명 정도가 유로 보냈더라고요.
비밀섬. 예. 집. 오, 많이 왔네.
예.
많이 왔어.
그러니까
우리 쪽에는 그렇게 많이 안 해줘.
총, 총 보낸 사람.
근데 육기생의 아이들은 사실 UDT 있다가 UDU 있다가 왔어요, 걔들이.
예, 그러니까 유디유로 모집을 해서 UDT 교육을 받고 바로 절로, 예, 예, 그렇게 공개 모집 해가지고 그렇게.
걔들. 예, 해서, 해서 받고 또 올린데 왔어요. 걔는 예, 그렇게 된 거예요. 맞아, 그렇게 됐어요.
예,
그러니까 걔들이 UDT 교육 받았기 때문에 유디유라 그런 거예요. 유디가 뭔지 몰랐지, 모르지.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UDT 아니면 유디유가 아니지 말입니까?
그, 뭐, 유디, 유디하고는 아무 관계 없단 말이에요.
예,
근데 에이치아이디 같은 아이들은 다 에이치아이디라고 이름이 있는데, 이거는 첩보부대, 그것밖에 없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 이제 유디유를 만든 거예요. 유디유는 유니트니까.
예. 그러니까 선배님 말씀은 유디티를 받고 유디티를 수료했기 때문에 유디유가 있는 거지, 유디티를 안 받은 사람이 유디유가 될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렇지. 어, 어, 아, 안 받은 사람은 UDU 출신 없어요.
예, 예.
예. 저 뭐야, 문과 이 아이들은 다 육기생 받았거든, 그 아이들도.
맞습니다. 예.
다 받았어요. 아이들이. 다 받았다고.
저희가 기록을 보니까 그 UDT 육 기생 때부터 유디유라고 썼더라고요.
예, 유디유라고 했어.
예. 왜냐면 어찌됐든 부대가 진해에 있고 인천에 보낼 거니까 두 개 다 해서 이제 했는데,
걔들, 예, 예, 예. 예, 그러면 걔들은 이제 UDT, 유디유에서 첩보 첩보 하니까 이름 붙여야 돼.
예,
이름 붙일 게 없거든.
예,
그래서 이제 미국이나 저 뭐야, 강원도에 있는 속초에 있는 것은 육군이란 말이에요. 에이치아이디는.
예, 예,
육군이지만 유디유는 저 뭐야, 첩보부대는 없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이름 뭐 붙일까 그러다 아, 우리 UDT 출신 아니야. 그 UDU 한 거야.
예, 맞습니다.
그게. 그래서 유디유가 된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유디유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정보부대지.
아니, 정보부대.
예, 그러니까 유디유라는 거는 유디티를 받은 천구백육십육 기생부터 유디유가 이렇게 말을 그렇게 한 건데,
응. 어, UDT 출신이야. 예, 그럼. 예. 그래, 지금은, 지금 가서 있는 아이들 다 UDT 출신이거든요.
예, 예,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 UDT 출신들이 가가지고 교육시킨 것이 무슨 교육시켜요? UDT 교육시킨 거예요.
예, 비식스 교육을 해놔 똑같이 유디티한테 받.
예, 그러니까 걔들은 그 교육 어디서 받았어? UDT 교육에서 나온 거거든. 그게 된 거예요. 피티가 지금 육군이 있고 공군이 다 피티, 피티가, 피티는 유디티에서 나온 거예요.
예, 예.
피티가 해, 저 해군도 없고 육군에도 없고 공군에도 없었어요. 우리 교육부에서 없었어. 그러니까 피티가 제일 처음에 생긴 것이 해군 UDT 일기예요. 그게.